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지금 기말고사 잘 보고 계시나요? 우리 본격적인 수시 시즌에 맞춰서 어떤 고민을 가진 사연자가 와주셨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
네, 저는 인하대학교 이사학번 이승우라고 합니다.
학교 지금 다니고 있는데 본인의 고민인 건가요?
아니요, 저는 아니고 제 친구 고민입니다.
친구 때문에?
아, 네.
그러면 어떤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을까요?
친구가 이제 저희 애들 중에선 공부를 되게 잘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5광탈이나 해서 반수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원서를 잘 체계적으로 해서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사연 보냈습니다.
아, 친구가?
네.
와, 되게 멋있다. 그러면 우리 한번 2호 친구도 같이 만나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24학번 백창현입니다.
친구가 반수한다고 이걸 같이 고민해주고 사연까지 신청해주는 경우는 되게 희귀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승우한테 먼저 얘기를 들었을 거잖아. 같이 가볼래라는 얘기를 맨 처음에 들었을 것 같은데 그때 좀 어땠어요?
당황스러웠어요.
맨 처음엔 당황스러웠겠고.
네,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같이 가자고 그렇게 결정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런 기회가 아니었으면 창현 학생은 올해 수시 원서를 쓸 때 어떻게 쓸 계획이 혹시 있었을까요?
수능 위주로 최저 준비해서 안정적으로 쓰고 위에 학교도 한번 sniping 해보고.
그러면 아직까지는 조금 두루뭉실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네.
일단은 올해는 인천대를 벗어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작년에 써봤는데 내가 학종이 유리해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올해는 최저를 좀 맞춰서 학종을 쓸 수도 있겠지만 교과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조금 맞춰놓는다. 이게 일단 지금 전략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창현 학생 혹시 어느 대학 쓸 생각인지는 생각한 학교 있어요?
제가 가장 가고 싶은 학교는 전 연도에도 썼기도 했고 중앙대라서.
전년도에 쓰기도 했고 했을 때 승우 학생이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laughs> 걱정스러운 얘 또 쓰려나 막 이런 거예요?
아, 그게 사실 작년 사연이 좀 있는데요. 저희가 전날까지도 막 원서 어떻게 쓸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중앙대는 얘기해본 적도 없는데 <laughs> 갑자기 아침에 와서 선생님 저 중앙대 넣겠습니다 하고 그 자리에서 중앙대 지원을 하는 거예요.
바로?
네. <laughs> 그때가 원서 접수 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무실에서 담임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있다가 지금 무슨 소리지 막 되게 당황을 했었거든요. 1차에서 떨어지고 <laughs> 올해는 안 쓸 줄 알았는데.
지금 바로 또 중앙대 얘기하니까 옆에서 이게 방송이니까 욕은 못하겠고 막 이런 생각 지금 속으로 한 거죠?
네. 그래서 아니 뭐 아니라고는 못하는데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일단 one pick은 중앙대야.
네.
그래서 올해도 후회 없이 이 학교는 써보고 싶어요 인 거고, 그 다음에 또?
구체적으로 생각 안 해서 그 밑으로 이렇게 쭉 국숭세단까지 교과 생각하고 있었어요. 경쟁률 보고 넣으려고.
그러면 솔직히 단국대는 인천에서 너무 멀잖아.
네.
단국대까지 쓸 생각은 아마 없을 것 같고, 우리가 보통 인천 친구들은 인하대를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거기까지 쓸 생각이야, 아니야?
쓰지 않겠어요. 무조건 서울로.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서울로 가겠다. 친구랑 같이 다니기 싫은 거야? 1년 후배 되는 거야? 존심 상해?
중학교부터 너무 오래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계속 꼬드겼거든요. 인하대 오라고. 근데 제가 선배로 인하학교는 갈 수 없다고.
그러니까 단호한 결의가 지금 눈에 보여.
<laughs> 네.
그러면 일단 먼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작년에 수시카드 6장은 어떻게 썼어요?
중앙대 광고홍보학과 넣었고요. 경희대 관광엔터테인먼트학부, 건국대 문화콘텐츠학과, 그리고 동국대 광고홍보학과, 인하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넣었고요. 육지망 인천대로 창의인재개발학과 넣었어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중앙대부터 인하대까지 불합한 거고, 어떻게 카드를 구성을 했을까?
제 마음이 따르는.
아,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거야? <laughs> 결론적으로 보면 카드 구성이 아주 잘못돼 있는 카드 구성이기는 해요. 창인이를 선생님이 고3 때 봤으면 절대 이렇게 쓰라고 하지 않았을 거야. 근데 나 진짜 이거 궁금해.
네.
왜 갑자기 원서 당일날 중대야?
아, 그게
그것도 마음의 소리일 거긴 한데,
그때가 원서 마지막 날이었을 거거든요. 보통 기다렸다가 쓰잖아요.
그것도 빼박으로 원서 마지막 날.
보통 남겨놨다가 선생님이 숭실대랑 세종대 종합을 한번 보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담임 선생님이. 그래서 경쟁률을 봤는데 숭실대를 써서 20대 1 속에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떨어질 거면 숭실대보단 <laughs> 중앙대에서 떨어지는 게 낫지라고 <laughs> 생각해서 선생님 저 중앙대 쓰겠습니다 했어요. 네.
그냥 이왕 떨어질 거 중대 쓰고 떨어졌다는 얘기를 차라리 하겠다.
네. 아, 그리고 그때 중앙대가 경쟁률이 막 높지 않아가지고 20대 1보다는 <laughs> 20대 1보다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중앙대.
그래서 되게 즉흥적으로. 그러면 원래부터도 되게 선호했던 학교였을까? 어땠었던 거예요?
그쵸, 선망했죠.
아, 선망. 근데 이미 내가 보기엔 학교에서 썼기 때문에 부모님하고도 거의 논의 안 하고 통보했을 것 같거든? <laughs> 왠지 느낌상? 어때요?
부모님한테는 경희대가 우주상향이다 라고 말씀드려놓고 막상 다 써서 집에 와서 말씀드리니까 또 중앙대까지 <laughs> 써버려가지고 많이 놀라셨던 기억이 있어요.
본인이 생각한 불합의 원인은 뭐였을까요?
과도한 상향 지원, 그리고 미디어가 문과에선 꽤 높은 학과인데 그에 비해서는 조금 애매한 생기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서를 쓸 때는 그렇게 생각 안 한 거죠.
내가 짱이다 라고 생각했죠.
<laughs> 알았어. <laughs> 자, 이게 떨어지고 나서 느낀 거야.
네.
그지? 자, 그러면 우리 일단 내신하고 생기부 상태 두 가지, 그 다음에 작년 수능 성적 요걸 일단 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혹시 학기별 내신 기억해요?
1학년 1학기에 3.22, 1학년 2학기에 2.61, 2학년 1학기에 2.96, 2학년 2학기에 2.18, 3학년 1학기에 1.50, 3학년 2학기에 1.25, 총 2.43 나왔어요.
전과목 기준으로 2.43이에요. 가장 좋았던 게 3학년 1학기하고 3학년 2학기. 아무래도 수학이 빠지면서 그죠? 내신이 좀 올라간 측면이 있고, 일단은 국수영 4과를 하면 2.37, 국수영 4만 하면 가장 좋아요. 2.33이 나왔어요. 그다음에 과목의 구조로 볼 때는 국어하고 사회가 좋아요. 국어가 1.86, 그다음에 사회가 1.57인데 1.57도 1학년 때 통합사회가 좋지 않아서 그렇지 2학년 1학기나 2학년 2학기, 그치? 경제, 정법, 세지, 한지 요런 과목을 했는데 그런 일반 선택 과목의 등급이 좀 좋은 형태로 1.57이에요. 다만 아쉬운 건 수학 4.18이고 그 다음에 영어는 전학기 등급 3. 그래서 수학, 영어가 좀 낮고 그다음에 국어하고 사회가 좋은 케이스. 그러니까 과목의 구조가 그닥 좋지는 않은 구조야. 선택 과목 커리는 문과치고 너무 좋은데 이거를 할 시간에 영어를 올렸어야 됐다. 영어만이라도 2점대 중반 정도로 잡아서 영어 사회를 맨 앞으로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으면 과를 약간 변주해서 쓰면 되게 좋았을 건데 영어가 너무 낮은 거야. 그래서 좀 틀기도 애매하다. 그래서 아마도 이러한 과목 구조를 갖고 있으면 3학년 때 선생님을 만났을 때는 교과를 반드시 안정으로 잡아두고 써야 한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 3학년 1학기, 3학년 2학기 때 1.50, 1.25까지 올랐단 말이야. 3학년 2학기까지 내신 산출을 하는 학교를 우선적으로 좀 고민하면 조금 더 높은 등급을 산출해서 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수능 성적 전에 선생님이 좀 궁금한 게 선생님이 미루어 추측해 보건대 3학년 1학기까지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서부터 조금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혹시 맞아요?
아니요.
언제부터 했어요?
안 했어요.
아, 진짜?
네.
아니, 그러면 인하대 교과는 왜 쓴 거야? 그거 2, 3, 6 그렇게 낮지 않은데.
사탐에서 내신도 1을 받았고 사설모의고사 같은 거 풀어보면은 모르는 거 그냥 거의 없이 거의 다 만점 받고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거 갖고 가서 국어는 원래부터 풀면 3은 나오니까 그래서 사탐으로 이렇게 싹 하면 되겠다.
아, 탐구가 배반을 때린 거야?
네.
그런데 국어는 그래도 꽤 감각이 있어. 공부를 안 한 거 치고 백분위 87에 3이 나왔고 수학은 6, 그지? 그 다음에 영어는 4, 한지 4, 세지 4 이렇게 나왔어요. 내가 수능 공부를 하지 않더라도 국어하고 워낙 탐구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2, 3, 6 정도는 무난하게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네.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요번에 육모 어떻게 나왔어요?
언매 74, 수학은 48, 그리고 영어는 66, 한지, 세지 각각 46, 44 나왔어요.
그러면 올해도 전략 과목은 국어하고 일단은 탐구예요?
네, 거기다 삼합하려면 영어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진짜 궁금한 생기부 얘기를 할 거예요. 일단은 먼저 결론을 얘기하자면 세특의 어떤 과목이나 자율동아리 진로의 어떠한 것이 바뀌어도 이상하지 않아. 대개의 과목들이 그 교과서에 그게 들어갈 이유가 명확하지 않아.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줄게. 세계지리를 보면 한식의 세계화 전략을 했어요. 다양한 문화권에 구애받지 않고 맛볼 수 있는 음식이라는 점에서 전통 한과인 엿을 가지고 홍보하는 전략을 제안했지. 두 번째, 세계도시 랜선 여행 활동으로 런던을 선정했어. 금융, 예술, 축구의 중심지로서의 위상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했냐면 비틀즈와 명문 축구팀을 보유한 리버풀을 연고지로 한 프로 야구팀 창단 계획서를 작성을 했는데 기존 축구장을 야구장으로 개조해 병행하여 사용하고 비틀즈의 노래로 응원가를 만드는 홍보 전략을 제시했다. 이렇게 돼 있거든. 자, 이게 지금 세계지리에 있단 말이야. 이 세계의 활동이 세계지리에 들어가려면 내가 지금 관심 있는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세계지리적인 개념이 뭐야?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전략을 짰어야 됐단 말이야. 예를 들면 우리 이런 거야. 영국의 축구는 기본적으로 석탄산지 지역이란 말이야. 이게 세계의 공업지역에 나오는 거지. 근데 그러한 석탄산지가 쇠퇴되면서 나타나는 변화를 너가 축구 대신에 야구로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교과의 개념하고 연관해서 세계 지리에 이게 있을 수 있는 뭔가의 명확한, 그치, 근거와 키워드나 개념을 넣었어야 됐는데 이런 게 없어. 그러니까 이게 굳이 세계 지리에 들어갈 필요가 있어? 진로에 들어가도 되고 동아리에 들어가도 되고 이건 심지어 영어에 있어도 상관없을걸? 그지? 그러니까 이런 형태. 기본적으로 웬만한 과목들이 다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활동은 대단히 많이 했는데 읽히는 게 없는 거지. 근데 좀 되게 슬펐던 게 뭐냐면 이 창윤이 진로 선택 과목을 보면 1학년 때 지식재산 일반하고 프로그래밍 했고 인공지능 기초를 했단 말이에요. 1학년 때. 그 다음에 2학년 때 진로 선택 과목으로 과학과제 연구, 빅데이터 분석, 수학과제 연구, 마케팅과 광고는 공동 타기관으로 11명 이수하는 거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이 대단히 적극적이야. 3학년 때 와보면 심화 국어, 인공지능 수학, 심화 영어, 심화 영어 작문 1, 음악 콘텐츠 제작, 정보과제 연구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일반고 문과에서는 이 정도로 꽤 괜찮은 진로 과목 선택 커리 구성이 되어 있는 애들은 거의 없어. 너무 잘 돼 있거든? 너무 잘 돼 있는데 이 장점을 못 살렸어. 방법을 조금만 알려줬으면 되게 잘했을 친구인데 생기부 서술이 그 교과와 무관하게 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막 해, 그냥. 그렇다고 해서 학종이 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약간 마이너스적인 요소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볼 때 선생님이 작년에 원서의 미스는 첫 번째는 제 학종을 너무 많이 썼어. 학종에 되게 걸맞는, 되게 모든 걸 찾아서 하려고 하는 그런 능동성이 되게 탁월하게 있는 친구인데, 근데 생기부가 다 너무 교과의 개념과 무관하게, 우리는 학생이거든, 고딩? 그러면 입사관들이 우리 생기부에서 보고 싶은 건 내가 이러한 컨셉으로 홍보를 하고 이러한 광고를 제작해봤다가 아니라 내가 호기심이 있는 것을 얼마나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느냐, 그 역량을 보고 싶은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러한 역량적인 측면은 거의 안 돼 있고, 이미 내가 전문가가 돼서 마케팅도 해보고 홍보도 해보고 광고도 제작해보고 이런 활동들만 대부분 있기 때문에 요즘의 생기부의 트렌드하고 좀 안 맞았어. 근데 학종이 너무 과도하게 많은 것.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쓰더라도 인하대는 갈 수 있었을 텐데 거기를 가지 않은 건 수능을 너무 안일하게 대처한 것. 그 정도가 실패의 원인이다. 그러나 장점은 있어. 일단은 공부하지 않은 것 치고도 국어가 잘 나와. 국어적 감각이 나쁘지 않은 친구. 두 번째 장점은 되게 적극적이야. 과목 커리는 정말 압도적으로 좋아. 이렇게까지 좋은 일반고는 선생님이 정말로 광자고에서도 거의 보기 어려운 커리거든. 그래서 학종을 쓰되 교과를 안정을 잡고 쓰자. 그래서 올해의 가장 큰 관건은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것. 이해되겠어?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있으면 좋겠다. 올해는 기본적으로 워낙 변수가 많은 해기 때문에 그 어떤 해보다도 수시의 스펙트럼이 되게 넓어야 한다. 크게 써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만약에 창윤이가 올해 중대를 나는 꼭 후회 없이 쓰고 싶다라고 하면 쓰되 교과로 써라. 일단 연대와 한양대가 수능 최저가 생겼고 올해가 작년 수능만큼 어렵다고 한다면 떨어질 폭이 있는 게 중대인 건 맞아. 대신에 두 번째, 전략적으로 선생님은 외대 면접형 써봤으면 좋겠어. 미커로. 수능 전 면접이야. 그래서 어느 정도 정시가 되는 친구들은 안 쓰고 외대는 우리 문과에서 그렇게 크게 관심이 있지 않아. 경희대나 중앙대 쓰지 말고. 여기는 그래도 혹시나 가능성이 있겠다. 세 번째, 건대 자추 문화 컨텐츠는 올해도 써봐라. 문화 컨텐츠적인 측면이 미커보다 훨씬 더 잘 드러나 있어. 그래서 올해도 혹시나 모르겠지만 써봐라. 그래서 이 세 장 정도가 상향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 적정에서 소신 카드가 홍익대, 학종, 자전 써봐, 인문 예능. 다양한 걸 워낙 많이 해놨기 때문에 완전히 안정이라고 볼 수는 없고 선생님이 보기엔 적정에서 소신 정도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여기까지 네 장은 써봐. 그리고 나서 숭실대와 세종대를 써라. 올해의 변수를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항상 내가 3년 동안 50에서 70% 컷 사이에 있는 과를 안정적으로 쓸 것. 변수 없이 붙어야 되니까. 이해되겠지? 그 정도로 생각하고 숭실대, 세종대까지 쓰면 선생님 보기엔 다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
자, 요런 카드 구성이 좀 추천 아닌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좋아요.
<laughs> 뭘 한 번에 바로 좋아요야.
중앙대 교과가 있는 게 좋아요.
중대를 쓰라고 해서 좋다 그런 거야, 승우야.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나 반장하간데 진짜.
<laughs>
너가 중앙대를 붙는 것도 최저를 맞춰야지 되는 거야. 홍대도 최저를 맞춰야 하고. 이해되겠지? 그래서 최소 구모 때 못해도 3합 6은 맞춘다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지 3합 7, 8 라인을 맞출 수 있다라는 걸 잊지 말고 영어부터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자, 오늘 그래도 친구 때문에 서울까지 왔는데 승우는 그죠?
네, 네.
오늘 상담 쭉 들어보면서 소감.
창윤이가 지금 대학보다는 좀 더 높은 대학 갈 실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원서 쓰면은 그래도 인서울은 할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우, 좀 아름다워.
근데 내심 이제 약간 인하대도 하나 쓰길 바랬는데 끝까지 안 쓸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약간 좀 아쉬워요. <laughs>
<laughs> 창윤이는?
저는 자만심을 죽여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laughs> 올해는 그치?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보고 결과를 기다리는 걸로. 알았지?
네.
오케이. 자, 우리 오늘은 인천 동산고에서 온 수시 반수생 백창윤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우리 고3 때 할 수 있는 모든 시행착오를 다 겪은 약간 모범적인 시행착오라고 볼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고3 후배들은 이 선배의 여러 가지를 발판 삼아 나를 객관화시키는 것, 그 다음에 수능 최저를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를 좀 꼼꼼히 보셨으면 좋겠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워낙 인원 변동이 심합니다. 의대 정원도 생겼고 그보다 더 큰 것, 대부분의 학생들한테 영향을 미치는 건 무전공 학과로 인한 인원 변동입니다. 이게 전국 단위로 보면 28,000명 정도의 인원 변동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 속에서도 내가 sniping 전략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수능 최저의 무기입니다. 늦지 않았으니 기말고사 끝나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수능 최저를 위한 또는 정시를 위해서 열심히 달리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이제 모든 2025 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대학 어디가에 대학 입결도 이제 모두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아직은 너무 변동사항이 많아서 오류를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을 좀 고민해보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7월 6일 2025 등급별 수시 설명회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의 영상을 보고 우리 고3 친구들이 진짜 얻어갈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후배들이 꼭 해줘야 될 게 있어. 마지막으로. 그게 뭐지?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